부산광역시의회 제이백칠십구 회 임시회가 칠월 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십오 일간의 일정을 끝으로 폐회했습니다. 이번 회기 동안 조례안 열네 건, 동의안 두 건, 의견 청취안 한 건 등 총 열일곱 건의 안건을 심사했으며 이 중 열두 건은 원안 가결, 네 건은 수정 가결하였고 한 건은 심사 보류하였습니다. 제이 차, 삼 차 본회의에서는 모두 십삼 명의 의원들의 시정과 교육행정 현안에 대한 시정질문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사 차 본회의에서는 십사 명의 의원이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시정 전반에 대한 개선과 관심을 촉구했습니다. 또한 이번 임시회에서는 시와 교육청 등으로부터 이천십구 년 하반기 업무보고와 주요 사업 예산 집행 상황을 보고받았으며, 특히 회기 첫날에는 김문기 의원을 위원장으로 제팔 대 이 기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들을 선임했는데요. 이 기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내년 유월까지 시와 교육청의 예산결산 심의를 담당하게 됩니다. 끊임없는 변화로 도약하는 부산을 만들기 위해 부산광역시의회는 시민과 함께 소통하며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